고린도전서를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요. 일 장을 먼저, 그래도 첫 스타트는 좀 끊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일 장을 중심으로 좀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일 장 십팔 절 한 절만 우리 같이 읽고 좀 전반적인 부분들을 고린도전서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데 있어서 좀 배경과 함께 일 장을 중심으로 오늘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기는 일 장 십팔 절 한 절만 같이 읽고요. 나머지 앞뒤 전후는 말씀 나누면서 보도록 하죠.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바울이 삼 년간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요, 어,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던 이제 아볼로가 찾아옵니다. 어, 그러면서 아볼로가 바울에게 전한 소식은 사실은 썩 좋은 소식이 아니라 참 마음 아픈 소식이었고요. 되게 마음이 불편한 얘기였습니다. 어, 이유인즉 이겁니다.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지금 발생해서 나 혼자 도저히 감당을 잘 못하겠다. 어, 고로 사도 바울께서 좀 조언도 주시고 이 교회 공동체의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어, 어떻게 하면 좀 딛고 일어설 수 있을까에 대한 어, 말씀의 좀 근거, 또한 신학적인 그런 논증, 그리고 책망, 어, 권면, 어, 이런 것들을 좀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요청을 구하게 되죠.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역자입니다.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사역했습니다. 그래도 다른 지역에 비하면 일 년 육 개월이 결코 짧은 기간은 아니었거든요. 어, 사도 바울은 일 년 육 개월 동안 온 힘을 다하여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이루고 난 후에 물론 순회 전도자로서 선교사로서 어, 또 여러 지역을 많이 사역을 했던 거죠. 일 년 육 개월 사역하고 나서 떠나면서 후임 사역자로 이제 세웠던 사람이 바로 아볼로입니다. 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요. 어, 일 장에서 나타났던 문제는 뭐냐? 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일 장에서 먼저 나타났던 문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일 장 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베드로파, 또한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뉘어져서 교회가 분쟁 가운데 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린도 교회는 객관적인 상황 가운데서 어떠한 곳이냐? 먼저 고린도는 항구 도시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늘 잘 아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이야 뭐 워낙 문화가 발달되어서 뭐 특별한 차이가 없지만 옛날만 해도 교통수단이 배 아닙니까? 고로 신문물이 들어오는 첫 번째 정착지가 어디냐? 항구예요. 그래서 부산, 인천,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신문물이 들어오면서 경제적으로 또한 새로운 문화의 선두주자로서 이런 늘 항구 도시가 경제적인 윤택함과 풍성함을 가졌던 게 분명하죠. 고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절로 가보십시오. 오 절로 자, 고린도 지역이 또한 고린도 교회가 어떠한 교회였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오 절 읽을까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자, 첫 번째 풍족이에요. 풍족. 자, 우리가 욕심나는 단어죠. 풍족하고 싶잖아요. 고린도 교회는 분명 풍족했습니다. 자, 두 번째 육 절로 가보시죠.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두 번째 견고함이에요. 견고함. 우리가 다 지금 원하는 단어들이 나오고 있죠. 또한 칠 절로 한번 가보실까요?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세 가지 키워드가 보이십니까? 풍족, 견고함, 부족함이 없음. 이것이 지금 고린도 교회의 상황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서 뭐 얼마든지 힘쓸 수 있는 소위 힘이 있는 교회임에 분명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떠냐고요? 십이 절 서로 네 개의 분파로 나뉘어져서 지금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일 장에서 우리가 던지고자 하는 질문이 이겁니다. 왜 풍족하고 견고하고 또한 부족함이 없는데 고린도 교회는 싸우고 있나? 이게 이제 일 장에서 던져야 될 질문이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흔히들 이렇게 생각하죠. 오히려 어, 빈약하고 견고하지 못하고 또한 어, 부족함이 많을 때에 서로 자기 것을 가지고자 싸우려고 한다라는 생각을 행여라도 할 수 있는데 어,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고린도 교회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풍족하고 견고하고 부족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고 있다. 왜 싸우느냐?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나의 나됨을 이들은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둘째, 고로 십자가의 도를 붙잡아라. 오늘 이 두 기둥을 가지고 두 포인트로 오늘 일 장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들은 나의 나됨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오를 범하는 것이 있다면 지나간 과거를 자꾸 이제 잊어버리는 거죠. 특별히 뭔가를 지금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또한 그 일의 결과가 좋으면 좋을수록 지나간 옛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런 게 많잖아요. 어떻게 처음부터 다 잘할 수 있겠어요? 어, 어떻게 처음부터 사역의 길을 들면서 어, 설교를 잘할 수 있겠으며 어떻게 모든 사역에 있어서의 견고함을 세워나갈 수 있겠어요? 어, 저도요, 한 이제 이십여 년 처음에 이렇게 막 설교할 때, 교육전도사 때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어, 저도 지금도 이렇게 원고를, 여러분 원고를 이렇게 <laughs> 있지만 그래도 머릿속에 집어넣고 이렇게 아이 컨택을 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여유가 이제 생긴 거죠. 하지만 뭐 처음 할 때 막 벌벌벌 떠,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자, 그렇, 그것처럼 하지만 지금 내가 많은 일을 하고 있고 또 그 일의 성과가 좋으면 좋을수록 사람은 참 간사한 게 뭐냐면 지나간 자신의 그런 가오와 연약함과 부족함을 자꾸 잊어버리게 되더라는 거죠. 지금 고린도 교회가 딱 그러하다니까요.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고 견고했습니다. 그런데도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된 것인가? 사도 바울이 볼 때는 이들의 나의 나됨, 소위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나됨의 문제가 너무나 흐트러져 버렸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일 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 이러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의 첫 번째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자, 어떠한 본문을 큐티하든지 간에 가장 좀 많은 힘을 쏟아야 되는 것은요, 어느 본문이든 간에 그 첫 번째로 시작하는 첫 구절입니다. 첫 구절. 여기에 되게 많은 좀 힘을 좀 이렇게 쏟아서 말씀을 묵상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또한 몇 절까지, 한 구 절까지를 그냥 첫인사 이렇게 어, 구분을 좀 하죠. 하지만 저는요, 좀 개인적으로는 물론 첫인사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첫인사라고 담겨져 있는 이 단락에서 어쩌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생각하고 있고 자신이 뜻하고 있는 모든 소위 엑기스가 이 구절 속에 다 담겨져 있는 거죠. 자, 일 장 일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이걸 생각해야 되죠. 왜 이 이야기를 하겠냐는 거죠. 이 말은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고린도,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흩어져 버렸다는 거죠. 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자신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따라 지금도 사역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꼭 집어서 일 장 일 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원함을 얘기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저에게도 늘 적용되는 말이거든요. 자원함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원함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자원함을 논하기 시작하고 자원함만 논하기 시작하면 결국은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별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나의 의로움, 나의 업적, 나의 공로가 되어집니다. 이거를 내일 큐티 본문에서 얘기해요. 누구는 금과 은과 보석으로 자신의 공적을 세우는데 누구는 나무와 풀과 짚으로 공적을 세우더라. 이게 이제 내일 본문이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 불시험이 확 이루어집니다. 그 속에서 결국 남는 거는 뭐냐? 나무와 짚과 풀은 다 사라지지만 금과 은과 보석이 남게 되죠. 근데 이 금과 은과 보석의 터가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해요.
이게 이제 내일 큐티 본문의 핵심이거든요. 자, 이처럼 우리들의 자원함을 논하게 되고 자원함만 얘기하면 나무와 짚과 풀과 같이 결국은 사라져 버리게 될 것을 붙잡고 아둥바둥하게 되는 꼴이 되어져 버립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자원함을 얘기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합니다. 이건 뭐 언제나 중요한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큐티를 하실 때, 말씀을 보실 때 반복되는 단어, 이건 제가 주일 설교 때도 뭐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는 꼭 짚고 넘어가요. 반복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걸 놓치시면 안 돼요. 일 절에서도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이 절에서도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옵니다. 자, 지금 계속 부르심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네 개의 분파로 나뉘어진 이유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망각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이 절을 잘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자, 교회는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모여서 시작되는 것이 우리 교회죠. 또한 이 땅의 모든 교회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부르심을 받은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요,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우리를 부르셨죠. 그 부르심에 따라 우리는 모였습니다. 하지만 그 부르심이 있자 이제는 그것이 더 확장되어지죠. 어디요? 이 땅의 모든 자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먼저이고 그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이제는 이 땅으로 나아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게 누굽니까? 교회. 이게 누굽니까? 고린도 교회. 또한 이게 누구여야 됩니까? 바로 오늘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들은 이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풍족하고 견고하고 부족함이 없는데 싸우더라. 싸우더라. 자, 일 장 십삼 절로 가보십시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주 단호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일 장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아주 단호한 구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제가 이거는 어, 지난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님, 나눔, 어, 이 한자 차인데 어마어마한 의미의 상반됨이 있습니다. 어찌하여서 나뉘어졌느냐. 이 말은 무엇입니까? 다른 외부의 세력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는데 그냥 말 그대로 진짜 나뉘어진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뭐 억지로 그냥 외부의 힘으로 말미암아 꾸역꾸역 나뉘어져 버렸죠. 우리는 이 나뉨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나누어져야 되죠. 하나님의 부르심이 내 가운데 분명히 이겁니다 라는 답하에 또한 나의 자발적으로 기꺼이 헌신하고자 하는 자기 희생을 통하여서 나뉘어지는 게 아니라 나누어야죠. 우리 교회가 정말 그런 교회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저의 인생 역시 또한 오늘 이 수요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모든 삶 역시 나뉨이 아니라 나누어지는 그런 주의 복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이 나눔이 있는 거죠. 나눔이. 자, 십사 절로도 한번 가보십시오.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하면서 아주 막 감정이 좀 이렇게 화가 났습니다. 십사 절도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사실은 목회자에게 있어서 세례를 베푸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말할 게 없어요. 세례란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라는 것을 많은 믿음의 증인들 앞에서 공적으로 나타내는 너무나 축복된 잔치 아닙니까? 인생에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목회자로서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감사요, 기쁨이요, 또한 영적인 특권임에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이 되게 슬픈 거죠. 왜요? 사도 바울은요, 분명히 세례를 베푸는 것이 감사한 이름을 앎에도 불구하고 십사 절에서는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에게 세례의 문제는 네 개의 분파로 나뉘어진 것에 대한 하나의 빌미가 되어졌습니다. 이런 거죠. 너 누구한테 세례 받았어? 이제 이런 거죠. 교회가 커지면 커질수록 집례하는 목사님들이 뭐 많으니까요. 어, 다양한 목사님들로부터 세례를 받게 되는 거죠. 지금 이 고린도 교회가 딱 이러합니다. 나는 사도 바울한테 세례를 받았는데 너는 어 나는 어, 아볼로 목사님한테 세례 받았는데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의 이 집례를 누구로부터 받았느냐에 따라서 어, 이 소위 라인이 이제 생겨진 거죠. 이러한 배경하에 지금 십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않은 게 차라리 감사하다. 참 슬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더 나아가 보실까요? 어, 여러분 십칠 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십칠 절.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고 또한 일 년 육 개월 사역하고 나서 떠나 지금 에베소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지만 이러한 나의 모든 사역 또한 그렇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나는 오직 복음만을 전한다. 오직이라는 단어. 오직은 뭡니까? 다른 여지를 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오직이란 무엇입니까? 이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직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이것을 붙잡고 올인하겠다는 자신의 작정함이죠. 오늘 큐티 본문에서 작정이라는 단어 나오죠. 작정. 작정이란 게 뭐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나의 나됨이 분명할 때에 우리는 작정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작심삼일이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사도 바울의 이 작정함은 결코 작심삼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은 모든 생명을 내어 그는 올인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이루어지냐고요? 오늘 첫 번째 포인트. 나의 나됨이 어디에 있는지를 사도 바울은 알았고 반대로 나의 나됨이 어디에 있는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다 잊어버렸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 절. 사 절. 자, 함께 읽을까요? 사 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자, 여기서 키워드가 뭡니까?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있는 것이고요. 이것 때문에 우리 교회도 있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고린도 성도들도 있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오늘 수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또한 이 땅의 모든 크리스찬들이 있는 것이죠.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자, 첫 번째, 오늘 이 저녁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나됨이 어디에 있냐고요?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 있죠. 나의 나됨이 어디에 있냐고요? 이제 그 부르심이 나의 것이 되었을 때 이제는 이 땅으로 나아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또한 부르는 자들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만이 아니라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이미 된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고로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가? 고로 이 교회 가운데 분쟁이 일어나고 나뉘어지는 슬픈 이야기 속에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가? 십자가의 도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로 이제 넘어가 보실까요? 우리가 화요일 날 큐티했던 본문이죠. 우리 앞서 십팔 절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읍시다. 강력하게 외치는 사도 바울을 한번 상상하면서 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극과 극에 대조되는 단어를 일부러 쓰고 있습니다. 자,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것인가? 아니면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이 되는 것인가? 이 질문 앞에 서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지금 분쟁의 내용을 겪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을 던짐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그들의 흐트러져 있던 정신과 생각과 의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쫙 집중시키고자 함이 분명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분명히 선포되어졌고 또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가 시작되었음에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이것을 위해서 일 년 육 개월 올인을 해서 공동체를 세우고 난 이후에 아볼로 사역자에게 사역을 위임하고 본인은 에베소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고린도 성도들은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미련함이 되어 버리고 있었습니다. 왜요? 겉으로는 그럴싸한데 속으로는 이들의 삶 속에 완전히 엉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엉망의 이야기가 이제 뒷부분에 가면 우상을 섬기는 문제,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뒤엉켜서 고린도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성도들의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으로는 지금 엉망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보았습니다. 그래서요, 십구 절을 보십시오. 자, 십구 절. 이 십구 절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자, 먼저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자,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왜 지혜를 멸하고 왜 총명함을 폐하겠다고 하는 것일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요? 지혜는 멸할 게 아니라 얻어야 되는 거죠. 총명함은 폐할 게 아니라 어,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어, 이 얘기를 하는 것일까? 자, 이것은요, 어, 요 십구 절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하는 건데요. 앞에 스크린을 한번 보시죠. 자, 이사야 그렇다면 이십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왜 지혜를 멸하고 총명을 폐해야 되는지를 얘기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예, 보이시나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자, 어떠한 구절을 인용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것에 대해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라는 동의가 이루어질 때 그 사람의 말을 인용하게 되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편지를 쓰면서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지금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인용했다는 것은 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 본뜻이 지금 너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정신 차려야 돼 라는 그 동의함 속에 이 구절을 인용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자, 이 구절을 얘기하고자 하는 이유가 뭐냐? 뭐 명백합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합니다. 겉으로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그 속내를 잘 들어보십시오. 마음은 떠났습니다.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그저 받았을 뿐이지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도가 무엇인지 이들이 다 잊어버렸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다시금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십구 절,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여 버릴 것이다. 이제 이, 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으로는 엉망진창이니까. 멀리 하나님을 떠나버렸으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해결책은 뭐냐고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십팔 절에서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자, 도라는 말은 헬라어를 보면 로고스예요. 로고스. 말씀이라는 단어죠. 이걸 영어로 바꾸면 이제 메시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십자가의 메시지는 뭘까요? 십자가의 메시지. 저는 이것을 한, 한마디로 어, 얘기를 한다면 어, 날마다 죽어라 이거예요. 죽어라. 지난주 엔아이비씨 우리 심재우 선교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좀 나눠주셨는데요. 엔아이비씨가 그거잖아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 이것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또한 사도 바울이 사역하는 곳곳에 가는 곳마다 늘 외쳤던 사도 바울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까지 했던 것이죠. 이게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처럼 나의 모든 의로움과 나의 마음, 나의 모든 올바름은 십자가에 못 박고 나는 언제든지 죽을 수밖에 없고 또한 그렇게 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삶이 우리들의 모든 붙잡아야 하는 삶이라는 것을 십자가의 메시지를 통하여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잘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들의 얘기이기도 하죠. 어, 죽으십시오 이러면 세상에서는 이제 니나 죽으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왜요? 세상에서는 어떻게든 살려고 하니까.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 사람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찾지 않아요. 그럼 뭘 찾는 줄 아십니까? 이십이 절로 가보십시오.
사람들이 찾고 있는 것을 한번 보셔요. 자, 이십이 절 같이 읽을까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표적이 무엇입니까? 눈으로 보이고 손으로 잡고 발로 누리게 되는 증거 달라는 거예요. 증거. 증거 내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죠. 헬라인은 지혜를 찾습니다. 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이 땅의 삶의 가운데 활용되어지는 능력이죠. 이건 뭐 단어적인 의미죠. 더 나아가 지혜는 무엇입니까? 이 당시 헬라인들에게 있어서는 소위 철학이죠. 또한 이 지혜는 무엇입니까? 지적인 욕망에 의해서 무엇인가를 계속 찾고 새로운 것 없나 새로운 것 없나를 찾고자 하는 지적 욕망이죠. 끝이 없습니다. 이것을 향하여서 사람들은요, 막 오늘도 불나방처럼 뛰어들고 있습니다. 날마다 죽노라 이게 아니라 날마다 표적을 구하노라. 날마다 죽노라 이게 아니라 날마다 뭐 새로운 것 없나? 지혜로움이 없나? 이것으로 세상은 끊임없이 불나방처럼 지금도 뛰어들고 있는 거죠. 이러한 세상을 향하여, 이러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러한 우리들을 향하여 오늘도 사도 바울은 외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아볼로파니 게바파니 그리스도파니 나뉘어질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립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십삼 절로도 가보십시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유대인과 헬라인에 대해서 정면 충돌을 합니다. 자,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왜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입니까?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는 예수님의 십자가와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죠. 힘 아닙니까? 권력 아닙니까? 로마 제국을 짓밟고 세계의 모든 나라들을 다스리는 대제국, 그들이 생각하는 정치, 경제, 권력, 힘, 군사, 외교, 단지 이 땅의 모든 이야기로만 국한되어져 있는 메시아상을 그리고 있으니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찌 그들에게 있어서 흔쾌함이 되겠습니까? 거리낌이 되는 것이죠. 또한 이방인에게는 왜 미련한 것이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메시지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잖아요. 그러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살아도 시원찮을 판에 왜 어쩌자고 자꾸 죽자 죽자 그러는 것이야? 십자가에서 무능하게 죽은 예수가 뭐가 힘이 있길래 저, 저 따위 신을 믿고 자빠지고 있는 거야. 저 미련한 놈들. 이렇게 오늘도 이방인들은 얘기하고 있게 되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뭘 외치느냐? 이십오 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다. 왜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단지 죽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역설이 바로 십자가 안에 담겨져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부터 고린도전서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요. 십자가의 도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흘러가며 또 오늘 우리가 큐티했던 것은 성령 하나님의 그러한 임재하심 또한 성령의 그러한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세워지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계속 이루어지죠. 신학적으로 이러한 바탕들을 가지지 않으면 우리는 어떠한 달콤한 말들 또한 반짝거리는 어떠한 그런 메시지에 의해서 휘청휘청 거릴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어, 오늘 이 일 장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어, 저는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찾고 구해야 할 것은 유대인들이 여전히 찾고 있는 표적이나 헬라인들이 여전히 찾고자 하는 지혜가 아니다. 우리가 오늘도 찾고 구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왜? 잘 안 죽어지니까. 바라기는 이 믿음의 여정의 길 혼자 걸어가면 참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연약한 우리들이 서로 한 공동체로 모여 그 믿음의 여정을 함께 파이팅을 외치며 걸어가라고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에, 우리들의 심장에 십자가의 도가 새겨졌으면 좋겠고요. 그 길 우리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